자, 이경진 회계사님, 미국 회계사님으로서 이제 한국 분들이 미국 부동산에 투자했을 때 타주 지역 분들이 또 미국 부동산을 투자했을 때 어떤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
세금과 관련해서는 전반적인 내용은 앞서서 이미 설명드린 바 있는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앞서서 소득세에 대한 경로 우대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었는데, 주혜경 선생님이 재산세에 대해서도 이 경로 우대가 있다라고 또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좀 덧붙여서 이러한 소득세랑 재산세에 대한 경로 우대 조치를 받기 위한 전제 조건이 뭐냐면, 조지아주의 거주자여야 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어, 한국과 미국 두 개 나라 사이에서의 거주자 판정뿐만이 아니고 미국 내에서는 각 주별로 거주자냐 비거주자 판정을 또 별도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조지아주의 거주자로서 세금 보고를 하신 분들만 소득세, 재산세에서의 경로 우대 조치를 받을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